야, 참, 어? 잠깐만. 저거 뭐야? 라면 없으면 나를 먹고 가. 여기 뭐 하는 데야?
아이고.
아니, 뭐 하는 데야?
라면이 훨씬 맛있는데 뭘 먹겠다는 거야?
라면이 맛있지! 야, 나는 저희 감성포차가 이런 감성인지는 몰랐어. 나 이런 감성은 몰랐어.
아, 이거 우리 들어서 먹어도 되는 건가, 이거?
야, 소라야, 우리가 먹힐 것 같거든? 갈까? 나갈까? 어떻게? 나갈까?
아, 근데 여기 안주가 졸라 맛있다는데.
안주? 그럼 안주만 잠깐 찌끄리고 그냥 나갈까?
잠깐만! 입만 담그고 가자.
담그고 이동을 딱 하자. 왜냐면 나를 먹고 애야, 애야, 애를 낳겠다는 거야. 아, 애야, 애야, 라면 없으면 나를 먹고 가. 애야, 애야.
어우, 야, 리드미컬하다, 또 와중에.
네온사인을 누가 이렇게 만드는 거야? 야, 맛은 있다. 맛있어.
맛있어, 좋네.
야.
좋다.
아우, 참 좋다, 야.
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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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
홍보 형님 안녕하세요. BJ 짰습니다 형님. 예, 소주 한 병 주세요. 어! 와! 뽕구 형님! 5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형님. 짜스 리액션 바로 들어갈게요 형님.
존나 변수다.
뭐 한다고, 뭐 한다고.
오일이 왔자요. 따따따따따따. 아, 짜스, 짜스, 아, 짜스.
뭘 자꾸 짜, 뭘 짜는데?
젖짜네, 젖짜네.
뭐야?
야, 존나 변수고 불행 중 불행이거든.
이거 완전히 아사리 판이다. 지금 지구가 많이 아파 지금.
오, 레이디스 나이스.
미친놈이 왜 찍어 우리? 진짜 미쳤나 진짜.
저거 지금 누가 시청을 하긴 해? 홍에 떠드는 것 같은데?
아니 BJ 사칭범이야 저거는. BJ를 사칭하는 것 같아 지금.
브이로그야 지금.
예, 형님들 그럼 미션 받겠습니다 형님.
미션.
김치찌개 손 담그기.
사장님하고 키스하기.
창문으로 나가기.
옷장 까고 술 먹기.
계단에서 구르기.
<laughs> 어, 그거 좋은데? 나이스.
나 후원할게.
어, 해.
오케이 형님, 요걸로 가겠습니다. 옆 테이블 가서 술 한 잔 받아먹기. 요거 바로 가겠습니다. 고고싱.
아, 나 벌써 스트레스 존나 받네 진짜.
안녕하세요.
아니요.
저희 어떻게 토크 기깎기 나이스.
안 돼요.
두 분 뭐 쌍둥이신가 봐요.
가세요. 저희 찍지 마세요. 그리고 저희 자꾸 찍히거든요. 저희 찍지 마세요.
가시라고.
가시라고.
가시라고. 옆 테이블로 가시라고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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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례하세요.
엎어요?
잠깐 후퇴 후퇴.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 띠리리. 살짝 콩 접촉사고.
아! 야, 씨.
씨발 신고할까?
너 진짜 차로 받아야 될 것 같은데.
너 차 갖고 왔지?
어.
내가 유인할 테니까 내가 쳐버려. 그냥 받아버려.
몇 번 왔다 갔다 해도 돼?
어, 돼. 꿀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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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돼. 꿀렁 두 번.
술 맛이 졸라 떨어지네.
빨리 먹고 가자. 빨리 먹고 가자. 짠짠짠짠짠짠.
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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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
말아요.
엉이야! 엉이야, 뱉어! 술을 뱉어야지. 들이마시기만 하지 말고 뱉어! 뱉어야 살아! 뱉어! 뱉어! 뱉어!
아니 괜찮아요? 아니 괜찮아요? 이거 괜찮은 거예요?
가세요.
아이씨!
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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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세요.
가세요, 가세요, 아저씨!
가세요.
가시라고요.
가세요.
가시라고요.
가세요.
아니, 괜찮아. 간대, 간대.
가세요.
간대,
가세요.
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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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갔어, 갔어. 엉이야, 갔어. 뱉어. 뱉어야 돼. 그래.
아 형님, 아우 죄송합니다. 지금 미션 실패했거든요. 대신에 제가 다른 미션 갈게요. 예, 콜라 한 병 원샷하고 트름 참기 한번 가겠습니다. 바로 가겠습니다 형님. 갑니다 형님.
아!
나이스.
어떻게 하겠다고. 저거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.
아니 씨발 추성훈도 못한 거 지가 어떻게 한다는 거야 지금.
나 저 콜라 불쌍해.
쟤 꺼내줄까 지금 그냥? 손 집어넣어갖고 꺼내올까 그냥?
뚱이랑 같이 우리가 구해줘야 될 것 같은데.
뻥기 형님 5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바로 토카토카 리액션 들어갈게요. 토카토카. 자, 토카토카 들어갑니다 형님.
5,000원으로 저 이미지가 나와?
자, 갑니다 형님.
지금 일어났어.
갑니다 형님.
야, 저거 진짜 귀신 들렸어.
형님 구찌 챌린지 갈게요. 구찌 챌린지. 구찌 챌린지.
구찌는 안 돼, 눈 감어.
아니 구찌 구지야.
구찌가 구찌인데 너 저기 센터 보지 말고 눈 감어.
구지야.
형님 구찌 챌린지 바로 가겠습니다. 빰 빰빠밤 빰빰빰빰빠밤 빰빰
아우, 그거 아니야, 안 돼. 나는 뒤돌아보지도 않을 것이야. 절대 뒤돌아보지 마라. 납량 특집이야!
빰빰빠밤 빰빰빰빰빠밤.
아, 저 리드미컬이 너무 토할 것 같아.
예, 구찌 챌린지 갔습니다 형님. 마지막으로 땅땅똥빵 뽕 땅똥땅 뽕 땅똥땅 갈게요. 가겠습니다 형님. 띵띵빵짱빵 땡땡땡빵 띵빵 뽕뽕 똥똥똥똥빵 똥똥똥똥빵 똥똥똥똥빵
똥빵땡이라는 <laughs> 챌린지가 있어?
릴스 중에 똥빵댕이가 있어? 띵똥빵 또르는 알아도 똥빵댕이는 모르거든?
아니 저거 펄럭거릴 때마다 끄문 냄새.
인내, 사람 인내가 많이 나지.
띵띵
오! <laughs>
야 미쳤다.
야, 미쳤다, 쟤 지금.
야 5,000원 가성비 미쳤어.
야, 저거 5,000원만 주면 미션 하는 놈이야.
오, 리액션 미쳤어 지금.
완전히, 완전히 귀연이야, 지금.
야 내가 5,000원 쏘면서 여기서 나가라 그래.
야, 씨, 개 좋다. 해, 해, 해.
우일님 거기서 나가주세요.
싫어 싫어.
아 씨발 내 돈.
아, 엉이야, 뱉어!
<gasps> 내 돈 씨발.
안 돼! 뱉어야 네가 살아! 뱉어, 이 녀석! 아, 뱉었어, 뱉었어. 아, 씨발, 진짜 별거를 다 당해.
형 옆 테이블 여자들이랑 리액션하면
이거 교통사고야. 사문처리 제보해야 돼, 이 정도면.
아, 나 너무 힘든데?
100만 원.
예 형님? 100만 원 형님? 진짜 100만 원 형님이요? 진짜요? 100만 원이요 형님?
우리 얘기 못해.
아 씨발 뭘 야려. 아 왜 야려.
아, 이거 던질 거 없나, 진짜.
왜 야려.
아!
아 나 씨발 못 참겠다.
정혜야! 정혜야!
띵띵똥똥뻥 띵띵띵띵띵뻥 띵띵띵띵땅 띵띵띵띵땅 띵띵똥띵똥 띵띵똥빵 띵뻥 띵띵띵띵빵 띵띵땅땅빵.
띵똥빵 띵띵띵 띵똥빵 띵띵 뚜루뚱 뚱 땅 땅.
100만 원 N빵 콜?